안녕하세요. 실리콘밸리에서 전기차를 만드는 엔지니어 드라이브 테크 오디세이입니다. 아, 오늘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테슬라 모델 Y가 어, 드디어 공식적으로 이제 공개되었습니다. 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베스트셀러 차종이죠. 모델 Y 한번 알아볼게요. 자, New Model Y. 테슬라 여기 공식 웹사이트, 테슬라 한국 웹사이트에서도 찾아볼 수 있어요. 저 같은 페이지 보고 있는 거고요. 자, 보면 하나씩 한번 볼게요. 사백칠십육 킬로미터의 주행 가능 거리 예측치, 그리고 제로 to hundred이 이제 사 점 삼 초, 굉장히 빠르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dual 모터, 모터가 앞뒤에 있는 그런 dual 모터의 사양이 되겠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 일단 디자인부터 이야기를 해보죠. 디자인 보면 여기 이제 light bar처럼 약간 어, 사이버 트럭이랑 로보택시에서 보던 그런 디자인 language가 들어갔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테슬라 마크가 이제 사라졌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어, 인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사이버 트럭에서 온 그런 이미지랑 또 로보택시의 이미지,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또 다른 테슬라 vehicle 애들랑 그런 디자인들이 굉장히 잘 섞여가지고서는 어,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 사진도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좀 어, 금색 빛이 쏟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어, 로보택시 그런 거랑도 이미지가 좀 맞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어, 뒷부분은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이 부분이 이제 굉장히 특이한 부분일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반사식으로 해가지고서는 이렇게 다른 차도 이런 게 있었나요? 어, 굉장히 독특한 방식인 것 같고, 이렇게 일자로 하는 방식. 그래서 저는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차가 굉장히 이제 futuristic하게 보입니다. 차체 주물이 재설계되어 부품수를 칠십 개에서 한 개로 줄여서 틈새를 줄였습니다. 그 덕분에 뛰어난 고요함을 보장합니다. 자, 테슬라 좋아하는 분들은 이게 무슨 표현인지 잘 아실 거예요. 어, 또, 또 볼게요. 또 뭘 광고하고 있는지. 우수한 효율성, 주행 간거리, 성능, 수명을 계산하기 위해 전면부터 후면까지 새로 설계하였습니다. 어, 테슬라가 특히 이제 전비가 훌륭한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훌륭했던 전비가 더 좋아졌다. 테슬라 모델 Y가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이유는 어, 당연히 또 그런 우수한 이제 효율성이 있는 차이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 것이 더 업그레이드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색 있는 조명. 어, 이거 진짜 뭔가 진짜 특색 있는 조명인 것 같아요. 이렇게 반사로 표현, 표현해주는 일자 등인데 그 이전, 이전에 없었던 그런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훨씬 더 이제 멋있다라고 느껴질 것 같고요. 자, 여기 또 영상이 나오는데요. 실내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아, 여기 보시면은 이 열 좌석이 완전히 폴딩이 됐다가 또 다시 돌아왔다가 이걸 이제 전동을 할 수 있다. 자, 또 여기 보시면은 차 이렇게 잘 보이고 있죠. 여기, 어, 모델 쓰리와 비슷한 이 ambient light 스타일이 있는데 도어 쪽 같은 디자인은 또 좀 다른 걸 보실 수 있으세요. 여기 보시면 여기 스피커 보이시죠? 저 앞좌석 쪽에 이쪽 이제 스피커, 어, 이런 것도 모델 쓰리랑 좀 차별화되는 것 같고, 어, 굉장히 멋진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자, 요 영상 보시면은 지금 사람이 다가오니까 자동으로 트렁크 열리는 거 볼 수 있었죠. 아마 그거, 어, 핸드폰 들고 있으면은 트렁크 가까이 왔었을 때 트렁크 자동으로 열려주는 기능 설명해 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방금 전동 프렁크 같은 거 개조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어, 솔직히 얘기해서 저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예, 사실 어떻게 개조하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시는지. 그 액추에이터에 공급하는 파워를 어느 컨트롤러에서 끌고 오시는지 저는 전혀 모르겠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안전을 위해서 굳이 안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어, 그리고 또 모델 Y는 굉장히 이제 유명, 어, 그 안전하기로 굉장히 유명한 차죠. 그래서 엔캡이나 유로캡에서 굉장히 높은, 아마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이제 그런 차입니다. 어, 한국에서도 안전 테스트를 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사 등급, 일종의 가장 낮은 등급을 받았는데, 음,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또 독특한 한국만의 그 평가 방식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 등급이 되었다라고 하는데, 어, 테슬라가 더 노력해서 좋은 등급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등급을 높게 받기 위한 차를 만들기보다는 제 생각에는 실제로 고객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안전한 차를 만드는 데 힘쓰고 있으니까, 어, 안심하시고 타셔도 됩니다. 어, 이거 흰색 차 이미지 아주 멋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하지 않나요? 다시 한번 보여주는지 한번 볼게요. 어우, 흰색 이쁜 것 같아요. 모델 Y 런치 시리즈를 주문하시면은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한번 볼게요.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지금 일단 가격은 한국 사이트 기준 칠천삼백만 원에 되어 있고요. 어, 페인트 색깔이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에 또 다른 비용을 제출할 필요가 없다. 런치 에디션을 사시면 그것도 가성비가 좋다라고 할 수 있죠.
Launch에 뭐가 들어가 있나요? 한번 볼까요? 생산 개시를 기념하는 기능 옵션형 한정판 모델 Y라고. 아, 멋집니다. 오, 여기 보면 멋진 후면 liftgate 배지가 이제 Launch Edition을 위한 배지가 이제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차 타는 곳에 보면은 이쪽에 어, 아, 요거 이거 puddle light 배지가 있더라고요. 차 밑에 이제 쪼아주는 거에 라이트 배지가 이거 어, Launch 패키지, Launch 시리즈 이거랑 똑같은 모양이 이제 쏴준다. 오, 음, 멋있는 것 같아요. 그 여기도 보면 Launch라고 써 있어요. 그 door sill을 보면 door sill plate도 이제 Launch. 그리고 여기 핸드폰 여기 충전하는 데 있잖아요. 무선 충전기 하는 중앙 콘솔에도 Launch라고 이렇게 워터마크가 자랑스럽게 박혀 있고, 어, 이 아마 매트도 약간 좀 프리미엄 textile 이런 게 이제 오나 봐요. 그래서 이것도 음 그리고 어, 블랙 인테리어용 비건 스웨이드. 아마 이 부분이 스웨이드로 된 부분을 아마 강조하는 것 같아요. 이게 아마 Launch에만 제공이 될 건가 보죠. Launch 시리즈지만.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에이더블유디로 더 나은 가속력 boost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가속력 boost까지 Launch Pack에는 이제 서비스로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어, 구성인 것 같아요. 페인트. 어, 요번에 이제 새로 나온 이 Glacier Blue, 어, 색깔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한번 쭉 둘러볼게요. 어, 약간 이게 비엠더블유에 있었던 그 컬러랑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도 굉장히 좋아했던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어, 전기차의 이미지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색깔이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멋있고, 음, 모디, 모델 Y의 이런 디자인 요소를 더 부각시켜주는 그런 멋진 컬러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Ultra Red. 테슬라 하면 이 Ultra Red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 굉장히 어, 짙은 깊이가 있는 이 빨간색, 어, 테슬라의 약간 시그니처가 되었죠. 그래서 역시나 어, 모델 Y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딱 누가 봐도 어, 테슬라 그런 느낌이 드는 컬러 옵션인 것 같습니다. 어, 여성분들한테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남성분들한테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약간 좀 멋을 즐길 줄 아는 분들한테는 이 색깔 굉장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저 같아도 굉장히 고민할 것 같아요. Ultra Red? Ultra Red로 갈지. 자, 그리고 Quicksilver. 요게 이제 처음 어, 이게 최근에 추가됐던 컬러 중에 하나죠. 에, 그래서 약간 좀 더 짙은 색, 원래 이제 실버가 없고 이제 midnight silver랑 stealth gray 뭐 그런 게 있었는데, 그건 이제 좀 더 더 짙은 쥐색에 가까운 느낌이고, 이건 이제 실버인데 좀 더 진한 질감의 실버예요. 그래서 모델 굉장히 멋진 컬러예요. 또 무난, 무난하다라고만 하기에는 굉장히 이제 고급진 실버라서 특히 전기차 같은 데도 어울리는 컬러고, 어, 이 세 컬러가 굉장히 다 이제 특색이 다 달라서 잘 꼽은 것 같고, 어, 아마도 한국 분들은 퀵실버 많이들 고르시겠죠, 제 생각엔. 어, 한국인들이 이제 또 이런 색깔 있는 색 <laughs> 좀 부담스러울 것 같으니까. 근데 또, 어, 한번 또 생각해 보시고 이런 블루 컬러 같은 거 굉장히 잘 어울리신다라고 생각하면은 이것도 멋진 것 같아요. 여성분들한테 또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또 정열적인 남성분들한테 레드 컬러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또 무난하게 실버, 실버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이십 인치 휠이 launch pack이랑 제공이 되고 있어요. 그럼 이것도 이제 포함이라고 써 있잖아요. 이제 이것도 같이 제공이 되는 런치 시리즈에 포함되는 옵션입니다. 현재는 이제 등받이 조절이 가능한 이 열 시트가 돼 있는 이제 오 인승 시트 구성을 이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어, 많은 분들이 중국에서 만든 그 차랑 이제 미국에서 만든 차, 이제 뭐 중국에서 만든 차는 어, 진짜 에프에스디 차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지금 이것 때문인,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이 유럽 안전 기준 적용 때문에. 그러니까 하드웨어는 제가 알기로는 똑같아요. 어, 그러니까 중국 에프에스디 하드웨어랑 미국 에프에스디 하드웨어에는 뭐 제가 알기로는 차이점은 없어요. 근데 아마 이 유럽 안전 기준 적용 이것 때문에 아마 그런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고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잘 해결이 되면, 어, 중국에서 생산이 된 차든 미국에서 생산이 된 차든 똑같은, 어, 에프에스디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이제 어느 지역에 계시냐에 따라서 그런 법규 같은 거는 이제 어쩔 수가 없어요. 네, 그런 법규 같은 게 잘 되기 위해서는 또 우리가, 어, 투표 같은 거 잘 해야 합니다. 어, 지금 한 칠천, 칠천삼백만 원. 옵션을 하나도 선택 안 했을 때 블랙으로 바꾸면 이제 칠천삼백만 원이라는 가격에 런치 에디션 살 수 있습니다. 어, 환율 같은 거 이제 고려해도 제가 봤을 땐 굉장히 잘 포지셔닝이 된 가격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이 가격이 이제 너무 부담스럽다. 하지만 이제 테슬라가 꼭 한번 타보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는 지금, 어, 이전, 그러니까 지금 이게 신 모델 Y고 현행 모델 Y도 굉장히 좋은 옵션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하시면은 어 바로 즉시 출고가 가능한 모델 Y들을 바로 찾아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제 보조금 혜택 같은 것도 더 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정말 좋은 딜에 어, 모델 Y를 이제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죠. 이 그러니까 이제 현 모델 Y도 똑같이 어, 에프에스디라든지 그런 것도 다 작동이 되는 것이고, 어, 지금 새로 나온 모델 Y가 상품성이 더 좋아졌긴 했지만 그런 부분들이 어떤 분들한테는 어, 칠천삼백만 원의 가치가 다 없, 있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오히려 이 사천만 원대에 주고 사는 게 오히려 훨씬 더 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이번 기회를 꼭 놓치지 마시고 모델 Y 어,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어, 정말 좋은 기회예요. 그러니까 신형 모델 Y를 사기에도 이제 구성이 굉장히 좋은 launch pack을 고를 수가 있고, 어, 이 구성이 가격 대비가 너무 이제 어, 부담이 되시는 분들한테는 또 현행 모델 Y를 가장 좋은 조건으로 살 수 있는 정말 황금과도 같은 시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한번 잘 고민해 보시고요. 또 많은 구매, 아 그리고 referral code도 사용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 찾아보시면 제 referral code를 어디다 올려놓은 데가 있거든요. 여기 글에다 한번 다시 또 올릴게요. 그래서 referral code 한번 해보시면은 또 괜찮을 것 같고, 어, 그럼 할인이 또 추가로 있으니까요. 아니면 또 주변에 혹시 테슬라 타시는 분들 있으면은 그 분들 referral code 받으셔도 돼요. 그러면은 양쪽 다 제가 봤을 땐 크레딧을 받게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차를 사시는 분은 차값이 깎여주고, 추천해 주신 분들은 뭐 이렇게 어, credit supercharge인가? 저도 정확하게 모르는데 아마 크레딧을 받아서 그걸 뭐 샵에서 쓴다든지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잘 알아보시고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길. 그리고 여기는 지금 타일랜드, 태국, 태국 웹사이트인데요. 이거 한번 볼게요. 태국이 이제 좌핸, 이게 우핸들이에요. 그래서 자, 여기 보면은 이미지를 보면 여기는 이제 rear wheel drive, 이제 스탠다드 레인지 차가 있고, 어, 여기 보면 십구 인치 디자인의 휠도 있죠. 그래서 이런 것 좀 보실 수 있고, 자, 여기 보시면 좀 독특하신 부분을 이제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보면은 음, 다 좋은데, 자, 아이고, 자, 여기 보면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여기 이제 stack이 있어요. 이 stack 이거 그 깜빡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 이런 정보도 한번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모델 Y가 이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모델 Y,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죠. 어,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이거 말고도 이제 또 많은 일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 이제 지금 씨이에스를 이제 라스베가스에서 하고 있잖아요.
씨이에스가 이제 그런 consumer들 이제 가전제품을 전시하는 쇼였는데 언제부턴가 이제 자동차 업계들이 굉장히 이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그럼 씨이에스에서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한번 잠깐 짚어보고 갈게요. 이거 비엠더블유인데 한번 볼게요.
To Vegas. We're gonna show you everything that we did here in just five minutes and why we had to shrink everyone. Let's start at the beginning.
Hello, I'm Ken Jeong.
오, 야, 켄정을 <laughs>
Ever wish you could be a little smaller?
B M W system, the first ever B M W panoramic iDrive with Operating System X.
New 비엠더블유 System Panoramic iDrive System X. <laughs> 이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
First, the revolutionary panoramic vision.
Panoramic Vision이 이제 앞에 있대요.
The huge pillar-to-pillar head-up display reimagines the iconic B M W driver orientation.
그러니까 이제 head-up display는 아니고 앞에 진짜로 이제 저 위치에 이제 화면이 있는 거예요.
Second, the all-new central display.
그리고 이제 central display가 있대요.
Third, on top of the panoramic vision comes the new three D head-up display.
이거 약간 테슬라처럼 가로형으로
All of this adds up to a unique hands-on-the-wheel, eyes-on-the-road experience.
터치 스크린이 달려있다. <laughs> Hands on the wheel, eyes on the road experience.
The B M W Operating System X.
지금 확실히 결국 이제 자율주행이 가장 큰 화제인데, 어, 지금 비엠더블유는 어, 지금 회사의 미래 방향을 보여주면서 이걸 가장 중요한 거라고 보여준 것 같아요. 이제 Operation X, System X랑 이제 Panoramic Vision 그거를 만든 이유가 이제 Hands on the wheel, Eyes on the road experience를 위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너무 말이 길어서. 자, 여기 이렇게 길게 panoramic vision이라는 게 있고 여기 이제 필요한 information들이 뜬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저만 불편한가요? 화면이 이렇게 마름모꼴로 돼 있는데 <laughs> 어, 하여튼 독특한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고 뭐 그렇게 해서 운전할 수 있답니다.
Introducing large language model
엘엘엠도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내비게이션을 위해서.
for navigation will be our
대단한데요. 예. 차라리 자율주행을 넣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지만 뭐 또 좋은 것 같습니다.
first step towards enabling a truly natural and valuable interaction for our customers. Hey, B M W, take me to the best rated beach nearby.
Hey 비엠더블유.
Got it. Getting directions to Sunset Beach.
Got it. 아, Sunset Beach. 네, 지금 불에 타버린 곳이죠. 뭐 하여튼 그, 그, 어, 그 얘기는 나중에 해보고, 음, 지금 이거 보고 있으면은 떠오르는 게 뭐가 있나요? 저는 딱 떠오르는 게 애플 타이탄 프로젝트 잠깐 생각나는 것 같아요. 애플카 프로젝트로 알려져 있죠. 처음에는 이제 차를 만든다, 뭐 자율주행차다, 자율주행이 잘 안 되니까 이제 뭐, 음, 뭐 결국에 이제 human driven car를 만든다 하다가 어, 결국 이제 사실은 차가 아니고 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쪽이다, 뭐 이렇게 얘기가 많았었는데, 어, 그러니까 그 프로그램이 뭐 공식적으로 이제 뭐 삭제가 됐다, 애플이 그렇게 얘기한 적은 없어요.
Let's
근데 이제 뭐 다들 이제 예상하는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떠났고 이제 그런 걸로 인사이동으로 봤었을 때는 이제 프로그램이 어느 정도 이제 hold로 빠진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하고 있는 거죠.
Go
어, 그때 이제 비엠더블유도 파트너 중에 하나였는데 아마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약간 그때 남아있었던 프로젝트를 비엠더블유 잘 이어받아서 다시 한 게 아닌가?
on a road outside the city to experience another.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뭐 하여튼 비엠더블유 씨이에스에서 많은 거 보여줬습니다. 어, 이것도 멋있는 것 같고 또 다른 것도 한번 찾아볼까요? 비-, 또 뭐가 있었냐면 혼다, 혼다가 또 제로. 어야, 이게 이게, 이게 가야르도 아니야? <laughs> 어, 어, 천장 엄청 낮은 것 같은데 차는 엄청 긴 것 같고 키가 작으신 분?
Hello, everyone, and welcome. This is a prototype of the new our flagship model of our Zero Series, the Honda Zero Saloon.
프로토타입 제로. 약간 좀
This new production design maintains
지금 웅성웅성하고 있어요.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 약간 칠십, 팔십 년대의 프로토타입 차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음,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production이랑은 좀 굉장히 거리가 있어 보이는 디자인인데요. 여기 한번 프로모션 비디오가 있는데 한번 같이 보시죠.
Shall we? Shall we go see a beautiful view?
Yes.
Saloon and I have talked about so much.
You look nervous, Naomi.
A little bit, but I'm excited.
Tell me more about yourself.
저만 좀 무섭게 보이나요?
Of course.
<laughs> 이거 보세요.
Tell us, Naomi.
A little bit.
자, 이거 보세요.
Yes.
Shall we go see a beautiful view?
우리 멋진 거 보러 갈까?
Yes.
네.
Saloon and I have talked about so much.
Sherlyn and I talk too much. I talk. <laughs> 얘기를 많이 나눴대요. 차랑 얘기하면서 간다는 것 같아요. 근데 저만 그런가요? 약간 좀 호러 movie 같은데?
You look nervous, Naomi.
나오미, 너 긴장한 것처럼 보여. 저 같아도 어, a little bit.
A little bit, but I'm excited.
But I'm excited.
Tell me more about yourself.
신난대. 너에 대해서 이야기해줘. 야,
Of course.
이제 이제 어 뭔가 그런 인공지능 같은 게 탑재가 돼 있고 이제 나의 이제 친구 같은 게 되는 거죠. 그, 그 있잖아요. 그 뭐지? 사이버 사이버 포뮬러? 요번에 이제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에도 글록을 이제 집어넣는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언제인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그게 들어가게 되면 이런 느낌일까요? 음, 궁금하긴 한데 한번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Software Defined Vehicle을 혼다가 어떻게 만들 것인지 보여주겠다고 해놓고선 지금 보여주고 있는 비디오가 이거예요.
And expanding my world.
제가 아는 <laughs> Software Defined Vehicle이랑 좀 다르네요. <laughs> 하여튼 <laughs> 멋집니다. 마크도 바꾼 것 같은데?
Is O S.
New Vehicle. 아시모 오에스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아, 아시모, 저 혼다에서 만들었던 그 이족 보행 로봇이죠. 어, 예토환생.
Thank you, Inoue-san. I'm going to share a look at the world we will bring about with the Asimo O S and the advancement of A I technologies.
아, 이제 vice president 래요. 그 개발 쪽에 있는
In two thousand twenty-one, Honda became the first company in the world to achieve practical use of level three driving automation.
혼다가 세계 최초의 이제 레벨 쓰리 driving automation을 달성한 어,
In bicycle
음, 자율주행에 대한 이야기 많이 하고 있습니다.
blocking and the evasive act, one that is not only high performance, but capable of one hundred percent fulfillment of zero joint development agreement with Renesas,
System on the chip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르네사스라는 회사랑 이제 조인트 벤처를 해가지고서는 어, System on the chip, 자기네 이제 에이아이 칩을 만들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which we consider Renesas and Honda collaborated when we put level three driving automation into practical use.
음, 레벨 쓰리 자동차를 위한 뭐 에스오씨 칩을 만들고 싶다는 것 같은데 이미 만들었다면서요. 어, 뭐 하여튼 계속 들어볼게요.
Now, Please welcome Mister Vivek Bhan.
비벡 반 씨가 아마 르네사스 회사의 어, 대표분이신 것 같아요.
A I software for the Zero Series. But
그러니까 이제 그냥 범용 칩을 쓰는 게 아니고 완전 이제 이런 거 요즘 많이 하잖아요.
if we design and
custom 칩 써가지고서는 하고 싶다.
R-Car S O Cs for automotive application and A I S O C.
그러니까 지금 말 그대로 인공지능 칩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This
어, 혼다가. 어, 이거는 대단한데요. 제가 봤을 때는. 네, 뭐 멋집니다.
latest
비엠더블유보다 내용이 훨씬 더 알찬 것 같은데요.
Renesas S O C will be able to significantly reduce power consumption by applying three nanometer technology,
오, 삼 나노 테크놀로지를
the most advanced process for automotive
오야, 티에스엠씨에서 <laughs> 이제 삼 나노 테크놀로지로 자기네 에스오씨, 에스오씨를, 아니, 그러니까 시스, 그 이제 자기네 칩을 이제 만들겠다는 거예요. 어,
semiconductors from T S M C. That for the next generation
이거 꽤, 음,
Zero Series S O C coming in the late twenty twenties, we will target the world's top class two thousand top tops level A I performance and twenty tops per watt power
대단해요. 오, 이천. 지금 자기네 칩이 타겟이 이천 티오피에스, 에이아이 티오피에스. 음, 거의 블랙월급이네요. 엔비디아 어, 비이백 급인데, 그러니까 엔비디아 거의 요번에 새로 나온 알티엑스 한 오팔공? 오공팔공 정도 되는 스펙이에요. 그거보다 조금 더 좋아요. 제일 놀라운 건 이건 것 같아요. Power Efficiency twenty TOPS per watt. 그러니까 지금 이 칩셋이 백 와트밖에 안 된다라는 거잖아요. 이천 티오피에스를 하는데 efficiency가 이십 TOPS divided by, 아니, by per twenty TOPS per watt이니까 이천 TOPS 낼 때 백 와트만 필요하다. 그러니까 근데 지금 이미 블랙월이 티에스엠씨 삼 나노로 만들고 있는데 뭐 알티엑스 오팔공이 전력 소비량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뭐 대충 감으로 한 오백 와트 이상은 먹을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자기네는 그거보다 훨씬 적을 거라고? 백 와트만 먹는다? 어, 그러니까 대충 엔비디아보다 훨씬 뛰어난 칩을 만들겠다라는 당찬 포부가 느껴집니다. 어, 가슴이 웅장해지네요.
efficiency.
If we can realize the full potential of this ultra-high performance S O C, we can run A D, dynamics, energy management, and more on a single chip. This will make the Honda Zero Series even more attractive for our customers.
꽤 재밌는 컨셉인 것 같아요. 이 에이아이 칩으로 해가지고서는 지금 Vehicle Dynamic부터 모든 차량의 컨트롤을 다 졌다, 저기다 맡기겠다라는 것 같아요. 오, 굉장히 예, 컨셉이 futuristic합니다. 마음에 듭니다.
We
어, 혼다 르네사스 어, 화이팅입니다. 일단 멋진 내용 감사하고요. 하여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뵐게요.